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XRP에 대한 답안지가 공개되었습니다. 리플이 직접 자신들의 평균 매수 단가를 시장에 노출시켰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왜 지금 XRP가 모든 자산 중에서 가장 폭발적인 잠재력을 가졌는지 오늘 그 핵심들을 전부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모든 관심은 XRP 현물 ETF 승인에 쏠려 있죠. 현재 미국 정부 셧다운 문제로 잠시 지연되고 있지만 이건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이미 기관들은 SEC의 공식 승인과 관계없이 1억 달러가 넘는 돈을 XRP 현물 ETF에 쏟아붓고 있는데요. 셧다운이 해제되는 순간 기습적인 승인이 터져 나올 가능성이 극히 유력하다는 것이 시장의 지배적인 시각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데요. 리플은 이미 직접 행동에 나섰습니다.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는 XRP의 가치를 전략적으로 높일 것이라고 공언한 바가 있죠. 그리고 그 약속은 에버노스라는 조직을 통해 10억 달러, 우리 돈 1조 4천억 원 규모의 XRP 재매입 작전으로 현실화가 되었습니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돈을 투입해 가치를 끌어올리겠다는 의지를 증명한 거죠. 자, 이 부분이 오늘 영상의 핵심인데요. 10억 달러 매입 작전은 거의 완료가 되었습니다. 현재까지 4억 개 XRP 9억 4,800만 달러치를 확보했는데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그들의 평균 매수 단가가 노출이 됐습니다. 바로 3,700원인데요. 여러분, 이게 바로 스마트 머니, 즉 리플이 직접 돈을 쓴 가격입니다. 시장의 답안지를 공개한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런 움직임 속에서 엄청난 이벤트가 예고되었는데요. 바이낸스가 주최하는 행사에 마이클 세일러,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리고 전 골드만삭스 임원 라울 팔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거물들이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이 자리에서 XRP의 다음 전략적 움직임, 즉 에버노스를 통한 매집의 진짜 목적이 공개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늘 XRP를 판매하던 리플이 사상 최초로 시장에서 XRP를 직접 매수하고 있는데요. 이것보다 더 확실한 저평가 신호가 있을까요? 그들이 사들인 3,700원이라는 가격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절대 무너질 수 없는 강력한 심리적 지지선이자 새로운 가치의 기준점이 될 겁니다. 자, 리플이 고작 10%, 20% 수익을 먹으려고 이 거대한 작전을 벌인 게 아닙니다. 이건 XRP를 단순한 유틸리티 코인이 아닌 전략적 준비금, 즉 디지털 금과 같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격상시키겠다는 신호탄이죠. 3,700원이라는 답안지는 이미 나왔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고 이제 남은 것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영역으로의 폭발적인 상승뿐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영상을 보고 뉴스를 확인해도 막상 매수를 하려고 한다거나 홀딩을 하려고 하면 망설여지시죠. 그건 확신을 주는 결정적 정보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이 코인 시장은 정보가 재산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시장은 단순한 차트 패턴이나 뉴스 헤드라인만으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때문에 코인 시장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얻기 힘들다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근 무료 정보방을 하나 개설했는데요. 이 정보방은요, 영상에서는 시간상 다루지 못하는 실시간 데이터, 시장 심리 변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직 가격에 반영되지 않은 정보들을 즉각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건 기본적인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이 외에도 아주 핵심적인 정보들 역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실시간 핵심 정보 브리핑. 두 번째, 수많은 전문가들과 공유하며 분석한 차트의 기술적 관점 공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한 종목 외에 우리 포트폴리오에 담아두면 단돈 10,000원, 50,000원으로도 큰 부를 이룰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선 한 종목에 치우친 투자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분산 투자를 통해 안정성과 수익률을 동시에 높이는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있다는 건데요. 이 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후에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설문을 입력하시는 창이 하나 뜨실 텐데요. 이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서 제출만 해주시면 작성하신 전화번호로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바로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 있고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영상 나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바라는 건 그저 제가 채널을 키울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이 어렵고 힘든 코인 시장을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